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접기 기부동을 접어볼 거인데 저번처럼 네모 주머니를 대각선으로 네모, 네모를 접어주세요. 네, 찢어지게 누르지 말고 세게 눌러야 이게 잘 보여가지고. 아, 음, 너무 세게 눌러서 안 펴지나 봐. 어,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음,
아, 종이가 안 보이네. 아, 세모를, 아,
음, 잘 안 돼, 고정이.
네, 세모를 접어주세요. 아휴, 아빠가 너무 무거웠는데 버리셨나봐. 네, 다시 뒤집어가지고 뒤집어주세요. 네, 어제 접었던 것처럼 네모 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안 눌러도 돼. 왜 여기 다시 나 있어가지고. 이제부터, 이제부터 이렇게 열리는 부분으로 접기선에 맞춰 꼬깔콘, 아니 세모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한쪽 더 해주세요. 응?
근데 이제부터 엄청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엄청 초보 사람들은 좀 어려울 수 있고, 여기 이것도 접기선을 보고 접은 선을 맞춰서 요거 요거 네모주머니 선 맞춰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여기 선을 접기선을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눌러져가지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줘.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완성이 되는데 한쪽 더 접어줘야만 해서 한쪽 더 접어주세요. 한쪽 더 접어주세요. 어? 이렇게 문어인가? 이거 문어 같아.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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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였지? 아니, 세모세모 접기를 이거 펼쳐주세요. 반대쪽처럼, 해, 여기 했던 것처럼 똑같이 네모, 네모선을, 네모선에 맞춰서 이걸 눌러주세요. 음, 꽉꽉 누르고 다시 펼쳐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뭐였지? 이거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지는데 우리는 펼칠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건 기본이 아니라 가지고 이건 기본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왜 옷장이 자꾸 열리냐. 여기 이렇게 둘 다 반대쪽도 됐으면 얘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 세 장이 되니까 여기도 넘겨주세요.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음, 얘거 이거 이거 이거를 올려주세요. 얘도 얘도 이거를 올려주세요. 그래서 여기도 넘기고 여기도 넘기고 그 다음에 벌리고 이렇게 하고 입을 이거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입을 눌러주게 되면 한쪽만 한쪽만 해서 두 쪽 다 하지 마세요. 두 쪽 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여기까지 이거 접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완성이야. 확. 음, 음, 음. 이 싫어.